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얘기는 또 어떤 얘기일까요? 여러분들 아시죠? 소실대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작은 것을 잃고 큰 것을 얻는다는 그런 뜻이지요. 우리가 더 흔하게 쓰는 소탐대실의 반대말입니다. 소탐대실은 그거죠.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어버린다라는 뜻인데, 이 말은요, 중국 북제 유주의 신론에 나오는 이야기에서 비롯됐습니다. 전국시대 때 촉나라의 왕은 금은보화와 미인들을 많이 갖고자 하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. 촉나라와 이웃한 진나라의 혜왕은 촉나라를 치고자 했지만은 길이 너무나 험난해서 쉽게 갈 수가 없었죠. 그래서 혜왕은 촉나라를 차지하기 위한 계략을 꾸몄습니다. 촉왕의 탐욕을 이용하자는 것이었습니다. 진나라의 혜왕은 커다란 황소를 조각하게 해서 화려하게 치장하고 힘센 장정들로 그 황소를 촉나라로 가는 큰 길에서 밀고 가게 합니다. 그리고 그 소가 지나간 길가에 황금 덩어리를 떨어뜨려서 황금똥을 누는 소라는 소문이 퍼지게 했습니다. 그리고 촉나라에는 수많은 헌상품을 사신들에게 들려보내서 촉나라와 진나라 간에 오고 가는 길을 뚫는다면 이 황금똥을 누는 소를 촉왕에게 선물로 보내고 두 나라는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지요. 촉왕들은 사신들이 들고 온 헌상품들을 보고 황금똥소를 진짜로 믿게 됐습니다. 신하들이 의심스럽다고 간언했지만 황금똥소에 눈이 멀어 백성들을 징발해서 산을 뚫고 계곡을 메워서 큰 길을 만들었습니다. 이에 진나라 혜왕은 황금똥소를 끝까지 호위해야 한다면서 소와 함께 수만 명의 장병을 촉나라로 보냅니다. 그러자 촉왕은 문무백관을 거느리고 도성의 교외까지 몸소 나와서 이를 맞이했습니다. 그 순간 갑자기 진나라 병사들은 숨겨두었던 무기를 꺼내서 촉을 공격했고 촉왕은 사로잡히고 말았지요. 이로써 촉은 망하고 황금똥의 소는 촉나라의 치욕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. 촉왕의 소탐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대실이 되고 만 것입니다. 이처럼 작은 것을 얻으려 하다가 이미 가진 큰 것을 잃어버리는 것도 소탐대실이지만, 반대로 이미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내놓기 아까워하다가 큰 것을 얻지 못하는 것에도 소탐대실이라는 말이 적용됩니다.
인간관계에서도 작은 것을 아까워하다가 큰 것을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사업이나 조직에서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처럼 소탐대실이 있고요. 그 반대말은 사소취대입니다. 작은 것을 버려서 큰 것을 얻는다는 뜻인데 사소취대 또는 소실대득이라고 말하기도 하죠. 작은 것을 잃더라도 큰 것을 얻겠다는 그런 말인데 이것이 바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결 아닐까요? 살다 보면 속는 줄 알면서도 속아주고 또 손해보는 줄 알면서도 내가 조금 손해보면 결국 이걸 알아주고 미안해서 더 큰 이득으로 보답하는 아름다운 결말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미국의 어느 작은 슈퍼마켓에 갑자기 정전이 돼서 불이 꺼졌습니다. 그 슈퍼는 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주위가 칠흑같이 어두워졌겠죠. 더 큰 문제는 계산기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. 언제 다시 전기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인지라 어둠 속에서 계산을 기다리던 손님들이 웅성대기 시작했겠죠. 이때 한 슈퍼마켓 직원이 장내를 돌아다니면서 큰 소리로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. 정전으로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. 전기가 언제 들어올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바구니에 담은 물건 그냥 집으로 가져가십시오. 그리고 그 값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선단체에 기부해 주십시오. 그리고 모두 안전하게 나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조심해서 저를 따라오십시오. 이 사건은요, 언론을 통해서 세상에 알려졌습니다. 손님의 안전을 먼저 생각한 직원의 조치에 대해서 칭찬이 잇따랐습니다. 얼마 뒤 슈퍼마켓 본사 감사팀이 그곳으로 조사를 나왔습니다. 그때 나간 상품 금액은 대략 사천 달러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일주일간 언론에 노출된 회사의 긍정적인 이미지로 인해서 얻은 광고 효과는 사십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합니다. 뭘 얻고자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은 걸 잃게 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기꺼이 손해를 감수하면서 더 많은 걸 얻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우리 사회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